안녕하세요. 새터양봉입니다. 오늘은 24년 9월 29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한 10시 정도 되는데요. 벌들이 소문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있죠. 외역봉들이 지금 꽃과 꿀가루를, 꽃가루를 엄청 물고 들어오고 있어요. 제2 유밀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벌 보십시오. 엄청 야외 활동하고 있죠. 노란 꽃가루, 연노란 꽃가루 화분을 엄청 물어들이고 배가 불룩불룩 해가지고 지금 엄청 들어와요. 어디론가 분주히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중부지방에서는 들깨꽃과 한산덩굴이 거의 지고 있고요. 지역에 따라서 가을꽃인 코스모스, 고들빼기, 쑥부쟁이 꽃들이 만발해서 많은 꿀과 화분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외래종인 가시박풀이 만발해서 많은 꿀과 화분이 공급되고 있어요. 월동벌을 양성해야 되는 10월 시기에는 자연 유채 화분인 첨가된 인공 화분, 화분떡보다 벌들이 직접 채취해온 꽃꿀과 화분, 이런 것들이 벌들에게 면역력을 높여줄 뿐 아니라 산란과 육아에 훨씬 도움을 준다는 사실은 모든 양봉인들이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밀원식물 재배와 양성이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가을철 양봉에 있어서 그동안 들깨꽃은 많은 꿀과 화분을 공급하고 있어서 꿀벌 육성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요. 한산덩굴 그런 거는 이제 꿀 분비가 잘 안되지만 많은 화분을 또 제공하고 있고 가을벌 양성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산덩굴과 가시박풀은 귀화식물인데다가 자연 생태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서 환경부에서는 생태 파괴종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양봉인 입장에서는 오히려 중요한 화분 공급원이 되고 있죠. 오늘 제가 소문 앞에 화분과 꿀을 가지고 들어오는 많은 벌들을 보면서 다리 경단에 연노랑색을 띠고 있는 배불뚝이 외역봉을 추적해서 야외로 나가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그 화분을 공급해 주던 이 환삼덩굴은 지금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졌어요. 자, 보세요. 히솝도 이렇게 많이 피고 있는데 그 벌들이 많이 대들지는 않네요, 별로. 지금 한참 만발하고 있습니다. 들깨꽃은 뭐 거의 다 져가지고 지금 뭐 꽃이 거의 안 보이고 벌들도 안 보입니다. 지금 뭐 씨가 생기느라고 씨방만 생기고 거의 진 것 같습니다. 습지대에 있는 이 꽃은 벌이 그렇게 많이 대들지는 않네요. 간혹 벌들이 있긴 해도 이 꽃이 한참 많은 꽃을 피우고 있는 가시박풀이라는 풀입니다. 지금 벌들이 엄청 방아를 하고 있죠. 벌이 잘 대들고 있습니다. 그 연노랑 화분과 그 아침에는 이제 그 엄청 꿀이 많이 나오나 봐요. 아침에는 뭐 배가 불러가지고 벌통 앞에 뚝뚝 떨어지고 그러는데, 하여튼 뭐 이 꽃은 뭐 늦은 뭐 한 11월 거의 늦서리가 올 때까지는 계속 피고 지고 반복을 합니다. 꽃이 꼭 메밀꽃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우리 지역에는 이 풀이 뭐 들판이고 뚝방이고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벌들이 엄청 방아를 합니다. 이 꽃이 꽃가루도 엄청 많이 나오고요. 꿀도 엄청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대로 뭐 꽃이 이쁘죠? 꽃이 이뻐요. 엄청 폈죠, 꽃이.
이것은 가시박풀 열매인 것 같습니다. 요 놈은 화분경단, 노란 화분경단을 물고 있는데 아주 열심히 화분경단과 꿀을 모으고 있습니다. 호박꽃도 이렇게 피고 있어요. 논둑에 꼬들빼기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고 있네요. 이것도 벌이 제법 잘 오고 있어요. 이거 벌 보세요. 자, 노란 화분 경단입니다. 자, 저기 하천 다리가 보이고요. 제가 지금 하천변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맑은 하천물이 철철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온통 가시박풀 천국이에요. 다 여 뚝방에 보이는 게 가시박풀입니다. 저쪽까지. 여기 이 하천이 한 관리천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한 7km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여기도 온통 가시박풀입니다. 이 가시박풀은 지금 이 시기에는 온통 다른 풀이나 야생화 뭐 이런 걸 전부 이렇게 넝쿨이 덮여 가지고 모든 풀들을 잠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태 교란종으로 이게 지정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가시박풀은 가을철 벌들 육성에 굉장히 중요한 꿀과 화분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벌 키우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